안녕하세요, 강다르크님.
네, 반갑습니다. 친절한 강다르크입니다.
주말인데 또 부르셨네요.
어, 그렇죠. 오늘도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좋은 소식이 있어서 달려오게 되었습니다.
왜 좋은 소식은 주말에만 있을까요?
그렇죠. 우리 기대쌤 애먹이려고 그랬겠죠. <laughs>
애를 먹으면 그거는 살인 아닙니까?
오늘은 여기 Bexco죠. 우리
Bexco에 무슨 소식이 있었던 거죠?
자, 이 보이시나요? 우동 삼 구역 관리처분 계획 임시총회를 Bexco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전광판도 휘황찬란하게 나와 있네요.
네.
관리처분 계획을 위한 임시총회라고 하셨는데 주로 어떤 내용이 핵심이었을까요? 포인트 하나만 딱 집어서 얘기해 주신다면요.
네, 제가 관리처분 총회 책자를 보니까 지금 비례율 변동에 대한 이슈가 있습니다.
비례율이 왜 바뀌었을까요?
네. 기존에 백십오 퍼센트인데 그때 이제 조합에서 예상한 신청 비율이 구십사 퍼센트 정도 조합원 분양 신청을 예상을 했는데 많은 분께서 참여를 하셔서 구십구 퍼센트 조합원 분양 신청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우와, 어마어마하게 신청을 하셨네요.
그렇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일반 분양 수익을 산정을 했을 텐데 그 산정에서 어떻게 보면 손실을 할 수 있죠. 일반 분양이 줄어드는 만큼 손실이 나게 되니까 손실이 나게 되면 비례율이 낮아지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러면 그 비례율을 이제 변동을 없게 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로는 일반 분양가를 높인 걸로 들었습니다.
뭐 어떻게 달라졌나요?
조합원 분양가가 이천팔백오십이었고요. 지난번에 저희가 임장을 했을 때 일반 분양가를 사천삼백오십만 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금액을 지금 현재로는 사천오백만 원 정도 일반 분양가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조합원 분양가랑 천육백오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게 되지요.
그러면 일단 조합원분들은 손해날 것은 없고 일반 분양가가 높아졌네요.
그렇죠. 네. 재개발 구역은 비례율을 건드리지 않기 위해서는 일반 분양가를 조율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우동 삼 구역도 이번에 그 비례율을 맞추기 위해서 이번에 일반 분양가를 조금 높이게 된 게 총회 책자에 나와 있습니다.
강다르크님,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우동 삼 구역 어떤 타입이 인기가 있었죠?
네. 네. 우동 삼 구역에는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신청을 하셨죠. 제가 임장 때도 말씀드렸듯이 큰 평형대가 인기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큰 평형대가 인기가 있었습니다.
큰 평형이면 몇 평 정도 되는 건가요?
그게 사십 평 이상이죠. 우리가 지난번에 분양 신청을 보면은 구십육 씨, 구십육 씨죠. 사십 평대랑 백십일, 사십칠 평대가 초과가 되었죠. 신청이, 인원이 초과가 되었죠.
큰 평수가 더 인기 있다.
네.
그 말은 큰 평수를 더 선호한다.
그렇죠.
어, 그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오늘 관리처분 계획을 위한 임시총회인데 해운대 우동 삼 구역은 잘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까?
네. 현재 관리처분 총회까지 진행은 잘 되고 있죠. 그래서 내년에 관리처분 인가가 나게 되면 하반기에는 이주가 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이주하는데도 한참 걸리겠죠?
그렇죠.
네, 이주가 끝나고 나면 철거로 넘어갈 거고요.
그렇죠.
철거가 시작되면 본격적인 공사의 시작이네요.
네네.
그러면 관리처분 인가가 언제쯤 될 것 같습니까?
오늘 십이월 중순에 총회를 열었으니까 빠르면 일, 이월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빠르면 그 정도에도 가능합니까?
그렇죠.
그러면 우 삼 구역을 위해서 조합원분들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동 삼 구역 조합원 여러분들께서는 이주 준비를 하고 계시면 되겠죠.
그러면 조합원분들이 하지 않아야 될 일이 또 있을까요?
어, 이제는 세입자를 다시 드린다거나 뭐 이런 상황을 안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로는.
왜 그렇죠?
이주가 곧 시작이 되게 되니까 지금 세입자를 넣게 되면은 서로가 조금 불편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저희 촉진사구역도 얼마 전에 관리처분 총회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촉진사구역도 우동 삼 구역도 세입자를 안 받는 게 좋지요. 우리 조합원들께서 이주 준비를 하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강다르크님, 뭐 또 달리 해주실 말 있을까요?
네. 오늘 이렇게 다니면서 브리핑을 해야 되는데 서서 브리핑을 하니까 좀 뭔가 어색합니다. 그죠? 우리가 요즘은 해운대구 이쪽을 자주 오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해운대구가 굉장히 핫하다고 보시면 되겠죠. 우동 삼 구역에서 관리처분 총회까지 빠르게 왔으니까 관리처분 인가까지 빠르게 되고 이주가 개시되어서 재개발이 빠르게 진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는 겁니까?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네.
저희가 우동 삼 구역을 제일 처음에 임장했던 구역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애착이 가고, 그때 우리 기대쌤께서 여기도 저보고 조합원이냐고 물었던 거 기억하십니까?
네, 기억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그때 저도 여기 조합원이고 싶습니다라고 얘기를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네.
그만큼 저도 우동 삼 구역 굉장히 탐나는 구역이고 굉장히 좋게 보는 구역이니까 촉진 삼 구역처럼 우동 삼 구역도 잘 되기를 강다르크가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친절한 강다르크였습니다.
컷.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하지 않았습니까?
괜찮?
강다르크였습니다 했어요.
어, 강큰 다르크 아닙니까, 혹시?
괜찮았습니까? <laughs> 네.
<laughs> 근데 주말인데 주말 수당 안 주십니까?
네. 수당요.
네.
수당 없이 봉사죠, 봉사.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한 발빠른 소식을 전하기 위한 봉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유, 때려치든지 해야지.
<laughs>